시편 백사십칠 장 십칠 절 우박을 떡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주는 창조의 하나님이시니 세계와 만물을 만드시고 낮과 밤을 주장하시며 추위와 더위를 다스리시나이다. 지금 세계는 기상이변으로 몸살을 앓고 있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시베리아는 영하 오십칠 도까지 떨어졌고 폭설과 한파가 서유럽 곳곳을 덮치고 있습니다. 주여, 한파로 고통하는 사공화국을 구원하여 주소서. 폭설과 한파로 고통하는 서유럽을 구원하여 주소서. 주여, 우리나라도 지난주까지만 해도 영하 십 도 이상 떨어지며 예년보다 추운 날씨를 보냈는데 이번 주 후반에는 이십 도까지 오른다고 하니 이례적인 고온현상에 사랑하는 국민들이 건강을 상하지 않게 하소서. 주여, 세계인들의 건강을 살펴주시고 국민의 건강을 지켜주소서. 기온은 오락가락하고 공기질도 나빠지고 있사오니 노약자들이 숨쉬기가 편해지게 하소서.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주여, 노약자를 보호하여 주소서. 산모들을 지켜주시고 고령의 어르신들을 지켜주시고 투병 중에 환자들을 지켜주소서. 구하옵나니 안정된 날씨를 주소서. 엘니뇨 시대를 맞아 각국이 잘 대처하게 하시고 우리나라도 잘 대처하여 재난을 미연에 방지하게 하시고 국민 모두의 건강을 지키게 하소서. 구하옵나니 주께서 사랑하시는 세상에 자비를 더하여 주소서. 살기 좋은 세상이 되게 하소서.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